엘삼백 코드 화이트, 코드 블랙 케이스 하나씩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허, 반갑습니다. 이름하여 엘삼백 코드 블랙, 코드 화이트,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케이스가 출시가 됐습니다. 어우, 쓰리알시스에서 신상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화이트 케이스 한 개, 블랙 케이스 한 개를 우주아빠TV 채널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와! 네, 오늘은 엘삼백이 주인공입니다. 알 사팔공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오고 심플한 케이스로 태어난 엘삼백. 네, 지금 제가 오픈하고 있는 케이스는 코드 화이트. 이쁘죠? 앞부분이 디자인이 굉장히 요즘 유행하는 그런 컨셉으로 아주 이쁘게 디자인이 됐고, 블랙도 한번 오픈을 해가지고 예, 같이 비교해보면서 두 대를 또 우주아빠TV 채널 구독자를 위해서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벤트가 준비되는 대로 이벤트를 해서 이 블랙 엘삼백 코드 블랙과 엘삼백 코드 화이트 제품 한 대씩을 우주아빠TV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작아 보여도 예, 백사십 밀리미터 팬 두 개를 전면에, 후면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적용을 했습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알 사팔공이 판매되고 있는 삼만 구천오백 원 그 가격하고 동일한 가격으로 네, 출시가 됐습니다. 화이트가 오백 원인가 천 원인가가 더 비쌀 거고, 블랙 기준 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네. 디자인도 보시면은 알 사팔공과 거의 흡사한데, 알 사팔공은 여기 손잡이에 금속으로 된 고리가 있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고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흰색 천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되어 있고요. 예, 안쪽에 이렇게 자석 처리가 되어 있고 경첩식으로 이렇게 분리를 똑같이 분리가, 아니, 이렇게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보시게 되면 예, 거의 알 사팔공과 흡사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전면이 백사십 밀리미터 팬 두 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도 한번 네, 이렇게 살펴보시면 화이트, 블랙, 예, 이런 식으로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뚜껑을 좀 열어보면 알 사팔공에 비해서 선정리 홀이 조금 좁아요. 이 전체적인 폭이 알 사팔공보다 조금 줄었습니다. 예. 색깔이 산뜻하죠, 화이트. 알 사팔공 화이트하고는 또 느낌이 조금 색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뒤에 보면, 예, 알 사팔공은 이 깊이가 좀 깊어가지고 이 부분이 선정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었는데, 어, 이것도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긴 한데 빵끈으로, 예, 빵끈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선정리홀이 그렇게 뭐 넉넉하게 깊지는 않지만 조립하는데 걸릴 정도의 그런 깊이는 아니고 딱 적당한 깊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 구독자 이벤트로 이 화이트 케이스 하나와 블랙 케이스 하나를 증정을 해드릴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예, L 삼백 코드 블랙 케이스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깔끔하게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선정리는 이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L 삼백 케이스를 혹시 직접 조립하시게 되면 이십사 핀 케이블을 이, 이쪽으로 빼시면은 선정리 모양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드를 장착하기 전에 이십사 핀과 이 씨피유 팔 핀 보조 전원을 예, 미리 빼놓으시고 같이 꼽으신 다음에 보드를 장착하시는 게 정답일 것 같아요. 이 케이스는.
네, 요 정도 바람 소리. 마이크 가까이 되니까 좀 크죠? 근데 뭐 그렇게 듣기 싫은 정도의 소음은 아니에요. 네, 요 정도 소음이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제품을 리뷰를 할 수 있게끔 제공해 주신 3RSYS 관계자 여러분께, 특히 고객 팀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예, 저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어, 이 방송 편집본이 되겠죠. 요 방송을 제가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영상에서 예, L 삼백 코드 화이트, 코드 블랙 케이스 하나씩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벤트 진행되면은 접수 많이 해주셔서 어, 풍성한 이벤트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